안녕하세요, 찐선생님입니다. 진짜 오래간만에 유튜브 방송 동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제가 이제 군무원까지 포함해서 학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특히 이번에 군무원이 좀 대세인데, 또 군무원 시험이 이제 곧 모집 계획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 지원서 쓰고 또 이제 7월 24일 날 시험까지 곧 이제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제가 이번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내용을 한번 보실까요? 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항공, 전자, 요 부분은 저희 학원에서 계속 실강을 하고 있었죠. 요 부분하고 저희 노량진에서 실시하고 있는 행정 및 군수직렬 포함해서 문제풀이반이 통합해서 저희 인천에 있는 저희 학원에서도 라이브 방송을 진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먼저 저희 항공전자군무원 이론교육은 지난 2월 22일부터 시작해서 4월 24일 날 이제 종료되게 되는데요. 그 이후인 5월 1일부터 항공전자 군무원 문제풀이반이 이제 선착순 40명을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 20여 명 정도가 있기 때문에 이론반이 그대로 문제풀이반으로 오기 때문에 약 20명 정도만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쪽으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좀 빨리 서둘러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아직도 선택하고 있나요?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선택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시대에는 좋은 대학교 가는 시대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좋은 직업군을 갖는 시대인데, 여러분 항공정비사 이런 부분 아주 좋은 진로이면은 틀림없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작년부터 이렇게 우리 현실에는 코로나19가 이렇게 있죠. 이걸로 인해서 진짜 항공산업이 직격탄을 맞게 되는데요. 현재 운송사업도 그렇지만 제조업계까지 완전히 코로나19의 직격탄을 진짜 맞은 상태입니다. 이것을 저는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지금 항공업계가 그러면은 완전히 장마가 되고 쑥대밭이 완전히 된 것이냐, 그건 아니고요. 지금 한 몇 년 동안은 소나기가 좀 오는 상태다.
그래서 소나기를 또 맨몸으로 막고 있는 건 또 옳지 않는 그런 자세고요. 소나기가 올 때는 이렇게 우측 그림처럼요, 안전한 우산 속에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안전하고 안정적이고 또 항공 정비, 뭐 전자 이쪽으로 경력 관리가 되는 일자리, 이런 부분에서 저는 항공 군무원 또는 전자 군무원을 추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이제 여러분들 100세 시대에 살고 있나요? 저는 120세대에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 100살 정도 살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한 120살까지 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이 나쁘면 120살까지 산다고 누가 노 교수님이 말씀하시는데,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는 경제활동이 끝나고요. 자기 이제 죽을 때까지 이런 노후 준비가 안 됐을 때 가장 힘들다 그래요. 그리고 또 현재 그 현 세대를 살아가는 젊은이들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거쳐야 되는데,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현존하는 직업, 눈에 보이는 모든 직업들이요, 한 50%는 사라진다 그럽니다. 예, 여러분들, 그러나 거기서 그 중에서 없어지지 않는, 사라지지 않는 그런 직업들을 선택하는 게 좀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군무원, 항공 군무원, 특히 군인 또는 군무원은요, 인간의 역사와 같이 시작이 됐고, 또 인간의 역사가 없어질 때 없어질 거라는 이런 모든 학자들의 공통된 의견이라고 합니다. 현재 군무원은 공무원인 거 다 아시죠? 예, 군대에 근무하는 공무원입니다. 그리고 군무원은 공무원 연금 수혜자로서 이 일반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갖고 있는 국민연금, 이거 가지고는 좀 힘들기 때문에 공무원 연금 수혜자입니다. 안정적이죠, 굉장히. 그리고 성인 남녀들이 제일 가고 싶어하는 최고의 직업군임에 틀림이 없고요. 그러니까 군무원으로 있는 동안 안정적이고요. 또 군무원에서 이제 정년이 다 돼서 죽을 때까지 연금이 나오는 거고, 또 죽고 나서는요, 자기 배우자에게 한 70% 정도가 연금이 이렇게 다시 나오니까 자기 와이프나 배우자에게도 굉장히 좋은 직업이면 틀림없습니다. 군무원은 국가 공무원이기 때문에 확실한 신분보장을 합니다. 예. 강력한 우리 국가라는 울타리고요, 여러분들 지켜줍니다. 또 특히 항공이나 전자 이런 군무원들은 저는 전문 분야에서 이렇게 근무를 했기 때문에 나중에 재취업할 때나 이럴 때는 더욱더 여러분들 나중에 뭐 한 60세나 65세 돼도 여러분들 세대에는 한 75살까지는 적어도 근무를 또 하셔야 될 거예요. 그럴 때 재취업이 좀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기개발 기회 이 부분은 군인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군무원들도 국방부랑 교육부랑 협약이 돼서 군무원들도 본인이 원하면 근처에 있는 대학이나 대학원까지 이렇게 혜택을 보면서 무시험으로 갈 수 있는 제도들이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그런 혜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또 군무원은요, 공무원이 갖고 있는 복지 플러스해서 군인들이 누리는 복지까지 다 누리거든요. 그래서 이 대표적으로 보면 골프장을 제가 한번 이렇게 조사를 해봤는데 전국에 27개의 골프장이 있다 그래요. 이거를 뭐 몇 년 전일 겁니다. 한 10년 전에 이렇게 회원권을 했을 때 17억 원 정도 된다고 했는데 지금은 더 되겠죠. 비근한 예로 우리 이제 교원들 있잖아요. 우리 선생님들, 그분들도 이제 공무원인데 그분들은 복지 측면에서 뭐 다른 복지는 있겠지만 골프장은 전국에 하나밖에 없다 그래요. 그래서 하여튼 군무원이 되시면 아, 지금 무슨 골프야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한 10년 정도 근무하고 나서는 아마 이 골프가 굉장히 큰 메리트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기타 뭐 호텔이나 콘도도 전국에 65개소나 있어서 여러분들 나중에 휴가 때나 뭐 이럴 때 있잖아요. 이런 데 예약해서 염가로 이렇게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갑자기 이제 넘어갔는데요. 제가 이제 저희 학원이 전자나 항공 쪽에 전문화돼 있고 특화돼 있다 보니까 그쪽만 제가 이제 경쟁률, 작년도 경쟁률과 컷 점수를 이렇게 뽑았는데요. 전자 직렬을 한번 볼까요? 9급 기준으로 뽑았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약 10.6대 1 정도의 경쟁률이고요. 육군이 컷 점수가 60점, 그리고 해군이 67점, 공군이 64점, 한 65점 정도의 컷 점수가 형성되어 있네요. 그래서 다른 항공이나 이런 데보다는 전자가 그러니까 전공하지 않은 사람들도 한번 해볼 수 있는 저는 직렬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번에 저희 학원에서 이 전장 직렬에 전공하지 않은 그 친구들이 많이 도전을 했는데요. 지금 한 7주차죠. 7주차 정도 이렇게 수업을 하면서 굉장히 수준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저는 내심 올해 좀 그러면 내년도까지 해서 한 장기적으로 이렇게 좀 접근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설계를 해줬는데 올해 좀 기대가 됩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전공하지 않았는데 이 기술 군무원 쪽으로 좀 도전해 보고 싶다 이런 친구들은 전자 기술 군무원 쪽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컷 점수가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 네. 항공기체는요, 전체 31대 1. 굉장히 높죠. 육군은 비교적 낮습니다. 10대 1이고요. 67점, 68점 정도의 컷입니다. 공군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은데요. 62.5대 1. 컷 점수가 78.33, 그러니까 한 80점대 되네요. 그 다음에 해병대는 비교적 전체적으로 좀 낮습니다. 73점.
기관은 육군이 67점 정도 되고요. 공군이 65점. 해병대가 이번에 작년도에 보니까 46점. 거의 그 기술 직능은 60점 아래 40점 이상 되면은 합격생이 합격을 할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죠. 예, 컷 점수가 60점도 안 되는데 어떻게 합격됐어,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요. 기술 군무원은 40점 이상 되면은 컷을 넘길 수 있습니다. 물론 상대적인 건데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중복 지원이 되다 보니까 다른 데 지원을 많이 했다가 육군이 상대적으로 많이 뽑으니까 육군 쪽으로 시험 보러 많이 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해병대는 많이 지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뭐 20대 1이었는데요. 실제적으로 시험 보러 간 친구들은 별로 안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운이 좋은 거죠. 네. 보기는 육군이 52점, 그 다음에 공군이 74점. 전체적으로 보면 확실히 항공이라 그런지 공군의 그 컷 점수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복지 수준이나 뭐 근무 여건들이 좋다 보니까 공군을 선호하겠지만 상대적으로 육군이 군무원들은 훨씬 더 많이 뽑는다. 왜냐하면 육군이 인원수가 제일 많습니다. 예, 그래서 병사들이나 아니면은 이런 쪽 그 장교들이 갖고 있는 어떤 기술 직능이나 이런 쪽은 다 군무원으로 바꾸게 돼 있기 때문에요. 앞으로도 계속 육군이 많이 뽑을 거라고 생각했고, 공군은 원래 체제가 군무원들을 많이 뽑아놨기 때문에 그런 결원들만 좀 빠지는 인원들만 뽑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 작년도부터는 이렇게 됐죠. 필기 성적에서 합격되면 그 다음에는 면접으로만 이렇게 최종 합격자를 이렇게 선발했는데, 작년도부터는 필기 성적이 50%, 그 다음에 면접이 50%입니다. 즉 필기 성적이 높아야 됩니다. 예, 무조건 컷 점수를 넘겼다고 그냥 안심할 게 안 되고요. 컷 점수를 넘겨도 굉장히 높은 점수를 넘기는 게 좋겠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저희 학생들 설계는요, 목표는요, 80점에서 85점을 목표로 합니다. 아마 거의 컷 점수가 이번에 항공업계가 작년도만 해도 이렇게 된서리를 맞을 거라고 예상을 별로 못했거든요. 금방 코로나가 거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다들 7월 달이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를 많이 하지 않았는데, 올해는 상대적으로 보면 저희들 연락도 많이 오고요. 보면 이걸 준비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군무원. 그래서 아마 이 컷 점수가 상당히 올라갈 걸로 생각해서 적어도 80점에서 85점 사이 정도에서 아마 컷이 형성될 것이고, 아니 80점 정도에서 컷이 형성될 것이고, 우리가 좀 나중에 최종 합격을 고려했을 때는 85점 이상을 목표로 저희들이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문제풀이반도 그렇게 진행할 것입니다.
이번에 개설되는 직렬은요, 문제풀이반이 개설되는 직렬은 항공은 뭐 9급입니다. 9급 기준으로 기체, 기관, 보기, 직렬 3개 직렬을 다 열 거고요. 주말에 실강을 합니다. 지금도 주말에 계속 이런 강의를 했는데요. 앞으로 그 문제풀이반 돼서도 주말에 실강을 할 거고요. 통신전자 직군에서 전자 부분만 주말에 실강을 합니다. 그래서 요 기술군무원은 5월 1일부터 저희 인천 캠퍼스에서 실제적으로 강의를 직접 하는 거고요. 수강료는 과목수에 따라서 39만 5천원에서 79만 5천원까지 차등 배분이 되어 있고, 행정직군의 행정 및 군수는요, 이거는 노량진에서 실강의를 하는 거를 저희 인천 캠퍼스에서 라이브로 실시간 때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진행합니다. 그래서 요것은 주중에, 좀 이따 이제 시간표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시간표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서 이렇게 시간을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좀 빨리 서두르셔야 돼요. 4월 19일부터 7월 10일까지 12주 동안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첫 주인 4월 19일부터 시작하는 그 첫 주에는 아마 그냥 오픈, 그러니까 뭐랄까요, 그 청강이 허용되는 그런 주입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은 여러분들이 와서서 청강하고 그 지금 라이브 강의하는 곳 이런 걸 견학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주중 라이브지만 19만원부터 59만원까지 좀 차등해서 이렇게 과목수나 아니면 그 실시간 라이브가 아니라 저는 뭐 나중에 필요한 시간에 제가 시간 맞춰서 인강으로 듣겠다 그런 친구들은 19만원이고요. 실시간 라이브는 59만원이고 과목에 따라서 조금 틀린데, 이게 좀 애매한 게 주중 라이브 요 강의는 좀 전체 과목을 다 열어놨기 때문에 아마 59만원 한 타임만 있는 것 같아요. 그 외에 기타 경비가 10만원, 요 라이브 개설되는 강좌는 10만원이고요. 실강으로 하는데 12만원 정도의 그 기타 경비가 발생이 됩니다. 교재는 별도이고요. 이런 친구들은 그러니까 아직까지 내가 이론도 아예 수업도 진행을 안 해봤고, 좀 완벽하지 않으면 이론을 실강을 지금 아직도 저희 항공이나 전자는 좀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론 실강했던 거를 인강으로 저희들이 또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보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주말 이론 강의를 현재 진행 중이고, 기실시한 동영상도 실비로 제공이 가능하니까 지금 제 생각에는 뭐 자격증을 갖고 있다든지 아니면 전공을 했던 친구들은 지금이라도 시작을 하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뭐, 이제 몇 개월 안 남았는데 과연 되겠어? 근데 저희들이 이렇게 학생들 지도해서 보면요, 집중도가 중요합니다. 집중도. 그래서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그 정도 한 친구들이 제일 합격률이 높긴 하겠지만, 한 3에서 4개월 정도 한 친구들도 합격하는 애들이 굉장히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올인해서 이렇게 집중도를 가지고서 하면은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교육 계획을 한번 보시죠. 월요일 날은 오전 오후로 국어 과목에 대해서 우리 최효신 교수님 강사님께서 4시간씩 이렇게 문제풀이반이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요. 화요일 날은 똑같은 국어이지만 오대혁 교수님께서 이렇게 오전 오후로 나눠서 합니다. 수요일 날은 오후에는 경영학, 그러니까 군수 직능이죠. 군수 직능은 국어, 경영학, 행정학 이렇게 되는데, 목요일 날은 행정학 남진우 교수님이 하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 날은 행정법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은 저희들이 보면 기체, 기관, 역학, 정비를 오전 오후로 나눠서 강의실별로 이렇게 시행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토요일 날 그 문제풀이반은 5월 1일 날 합니다. 즉 원서를 다 여러분들이 쓰고 난 다음에 하기 때문에 자기 어떤 직렬로 갈 것이다 이렇게 정해놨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하면 되고, 저희 학원의 또 장점 중에 하나가요, 실제 강의할 때는 뭐 오전 오후로 한 타임밖에 못 들어가겠지만, 그 해당되는 과목밖에 못 들어가겠지만, 실제 저희들이 그 복습할 수 있는 인강은요 4과목을 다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지원을 뭐 기체나 기관이나 보기를 각 군별로 조금 차등 있게 넣었다 그러면은 본인이 좀 부지런을 떨어서 4개 과목을 다 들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두 과목 값으로 4과목을 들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전자나 전자공학, 네. 이런 분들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이론 학습은 지금 잘 마쳤는데, 이거 시험을 모의고사나 이런 거 보니까요, 50점에서 60점대에서 더 이상 잘 안 올라갑니다. 안 올라가는 친구들은 여기서 한 20점 이상 올려야 돼요. 그래서 20점 이상 올리고 싶은 지원자들은 한번 다 도전하십시오. 그리고요, 두 번째 보면 당락은요, 합격되느냐 안 되느냐요, 아무나 누구나 풀 수 없는 문제에서 결정이 돼요. 예. 그러니까 뭐 우리가 그 기능사나 산업기사나 아니면은 뭐 면장 이런 데에서 컷이 60에서 70점이고 또 과목별로도 패스되고 이러기 때문에 그 정도 시험 준비만 하면 되겠지. 오산입니다.
누구나 풀 수 있는 문제에서는 절대 실수하면 안 됩니다. 그거는 무조건 맞추셔야 되고요. 또 자격증이나 이런 자격증에서 어려워서 일단 패스하고 좀 쉬운 문제 위주로만 풀었던 친구들은요, 이렇게 패스한 문제는요 반드시 여러분들 풀 수 있어야 됩니다. 또 기출문제하고 똑같은 문제는 다시 한번 얘기해도 기출문제와 똑같은 문제는 무조건 맞히셔야 되고요. 응용되는 문제까지 맞춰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은요, 기출문제만 그대로 준비가 돼가지고 같은 방향으로 오는 것만 맞히고요, 옆으로 조금 비껴서 오는 것들은 못 맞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까지 맞춰내야지만 80점 이상, 85점, 90점까지 고득점을 해서 나중에 최종 합격할 때 어떤 어드밴티지를 가질 수 있습니다. 즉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전방위 학습이 중요합니다. 즉 이해력, 이해를 해서 문제가 우리가 기출 문제를 갖고 있지만 기출 문제에서 나오지 않은 문제도 이걸 이해력으로 풀 수 있는 정도까지 학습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혹시라도 뭐 5월 1일부터 수업이지만 그 전에 4월 22일이나 23일날 모집 공고 나온 상태에서 본인이 어떤 직렬로 지원해야 되겠다 이런 판단이 안 되신 친구들도 아마 저희 학원에 한번 문의하셔서 저랑 상담을 하면요, 개인 수준이나 현재 가지고 있는 특성, 자격증 뭐 이런 것들 다 고려해 가지고 지원할 수 있는, 지원했을 때 조금 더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직렬이라든지 또 그런 걸 선정을 해서 지원을 하고요. 또 최종 나중에 시험 보러 가는 날, 가기 전날 어느 군으로 갈지 그것도 한번 같이 상의해보고 합격을 최대한 높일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이상으로 제가 좀 간략하게 이렇게 좀 축약을 했는데요. 저희들 항공전자군무원 문제풀이반이 5월 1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지금 선착순으로 한 20여 명 정도밖에 자리가 없기 때문에 좀 빨리 서두르시고요. 또 뭐 물론 뭐 장소가 여기까지 오기 힘들고 그런 친구들은 인강으로도 여러분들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이론이 좀 부족한 친구들은요, 이론 교육 남은 기간 동안에 좀 듣기도 하고, 또 그 전에 이론도요 저희들이 인강이나 동영상을 갖고 있으니까 그거를 좀 염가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드리고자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인천권 내 이 지역권 내에 있는 친구들이 굳이 그 노량진까지 이동하는 시간들, 이런 시간들을 좀 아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인천 요 부평역 앞에 있거든요. 거기로 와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한번 듣는 것도 굉장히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이상으로 요거에 대한 설명은 마치고요.
하여튼 여러분들 그 군무원, 특히 항공, 저도 항공 전공자이지만 우리 항공 전공자로서 우리 후배들이 굉장히 요새 힘든 시기를 보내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힘든 시기를 슬기롭게 여러분들 자꾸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대한민국 1% 이내인 사람들입니다. 항공 뭐 전문학사, 학사 아니면은 뭐 고등학교를 나와도 다 1% 이내입니다. 여러분들 자긍심을 가지시고요. 이 어려운 시기, 소나기 팍팍 내리는 이 시기에 안전한 우산, 그런 곳으로 잠시 피하든지 아니면 그곳이 계속 어떤 본인의 그 끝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직업이나 직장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한번 도전해 보시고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뭐 제가 말씀 마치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학원명하고 전화번호를 제가 밑에다가 초록색으로 게시했으니까요. 여러분들 그 궁금하신 거는 학원 전화로 하시든지 아니면 저에게 직접 핸드폰으로 하든지 문자, 톡 어떤 형태로 이제 주시면은 제가 조금 늦을 수는 있어요. 현안 업무들이 하다 보면 반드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고요. 여러분들 건승하십시오. 파이팅 하십시오.